공항초등학교 6학년 친구들, 우리 98쪽, 99쪽 수학책, 네, 원의 넓이를 어림해 볼까요? 할 차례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를 보면 반지름이 10cm인 원 모양의 접시가 있습니다. 접시의 넓이를 어림해 봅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도형을, 다른 도형, 우리가 알고 있는 도형을 이용해서 원의 넓이가 어느 정도일까 예측을 해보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보면 원이 두 개를 그려놓고요. 똑같은 원이에요. 원 안에 네모를 그려고 원 밖에도 네모를 그렸어요. 네모라고 말했지만 사각형이죠. 그래서 여기 사각형을 그려놓고 여기 사각형을 그렸어요. 모두 같은 사각형인데요. 여기는 정사각형, 여기도 정사각형이고 여기도 정사각형인데 안에 있는 정사각형 마름모입자, 네, 정사각형은 원래 마름모니까 마름모 형태로 이제 그려놨는데요. 여기가 정사각형이고 여기도 정사각형이에요. 자, 지금 이 문제에서 봤을 때 원의 넓이를 어림할 때 어떤 도형을 이용하면 좋을까요? 물어봤는데 어떤 도형을 이용하는 것 같아요? 사각형이죠. 어떤 사각형이요? 정사각형이겠죠? 정사각형을 이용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림을 해볼게요. 우리 예상하고 있지만 이거 파란색, 여기 파란색, 여기 파란색인데 이 안에 있는 정사각형과 밖에 있는 정사각형의 사이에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원이. 자, 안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는 얼마예요? 이거는 이 한 변의 길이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마름모의 길이를 해야겠죠. 마름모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나누기 2겠죠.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아니죠. 20이죠. 나누기 2가 되는 거죠. 그럼 얼마예요? 400 나누기 2가 되니까 얼마? 200이죠. 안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는 200 제곱센티미터입니다. 그렇죠. 원 밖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 볼게요. 이거는 가로가 20, 세로가 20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20 곱하기 20 해서 400. 그래서 원 밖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는 400 제곱센티미터입니다. 그러면 이거보다는 원이 더 크죠? 그리고 오른쪽 정사각형보다는 원이 더 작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여기 작은 정사각형이고요. 여기. 그 다음에 여기는 큰 정사각형이죠. 그 사이에 얘가 있는 거예요. 반지름이 10cm인 원의 넓이가 있는 거예요.
자, 얼마예요? 200이었고요. 400입니다. 그죠? 근데 여기 어림 어느 정도 어림 했는데 너무 범위가 넓어요. 그렇지? 네, 범위가 너무 넓으니까 네, 다른 방법도 한번 찾아봅시다. 자, 우리 2번, 99쪽 2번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는 반지름이 똑같아요. 네, 1번에서랑 똑같습니다. 10cm. 반지름이 10cm인 원의 넓이를 어림해 봅시다. 이번에는 아주 작은 정사각형을 이용하는 거예요. 아주 작게 나눠놨어요. 모는 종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 작은 작은 하나의 정사각형의 넓이가 1제곱센티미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노란색으로 색칠되어 있죠. 네, 노란색 모눈보다는 원의 넓이가 어떨까요? 크겠죠. 네, 그것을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빨간색 테두리로 해놓은 거 보이죠? 네, 원에 최대한 가깝게 해놨어요. 이 빨간색보다는 원의 넓이가 작겠죠. 네, 그래서 아까보다는 조금 범위가 줄어들 거예요. 자, 원의 넓이가 어떻게인지 얼마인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 방법으로는 모눈을 어떻게 하면 돼요? 모눈을 세어봅니다. 그죠? 모눈을 세어보면 되겠죠. 그래서 노란색 모눈을 모두 세어보세요. 여러분들이 직접 영상 멈추고 세어보세요. 한 줄에 여기 몇 개, 여기 몇 개, 여기 몇 개 세우면 되겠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렇게 세진 않겠죠? 네. 그래서 세어보세요. 자, 세어보면 276칸입니다. 세어보세요. 세어보는 과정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빨간색 안에 선 안에 있는 모눈은 몇 개인지 여기서부터 세어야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10개. 그 다음에 또 몇 개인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상 멈추고 한번 세어보세요. 네, 다 세어봤나요? 자, 이렇게 다 세어보면 344칸이 됩니다. 344칸이 됩니다. 그러면 한 칸이 1제곱센티미터였으니까 이거 노란색보다는 크고, 그죠? 노란색이 여기 들어가겠죠. 노란색이. 그리고 빨간색이 여기 들어가있죠. 노란색보다는 크고 넓고 빨간색 안쪽보다는 작습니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럼 노란색은 276이니까 276제곱센티미터고요. 빨간색은 344제곱센티미터입니다. 자, 아까보다 범위가 줄었죠. 아까는 200이랑 400 사이였는데, 그렇죠? 지금 많이 줄었어요. 네, 많이 줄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어림을 해볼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래서 어림 해보는 방법이었고요. 네, 3번도 각자 풀어봅니다. 3번을 풀어봅니다. 각자 풀어보고 확인하세요. 자, 풀어볼게요. 요거는 마름모니까 6 곱하기 6 나누기 2가 되겠죠. 요거 마름모 안에는, 그 다음에 바깥에는 6 곱하기 6이 되겠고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18이고 요거는 36이 됩니다. 자, 이건 두 번째 방법이고요. 칸을 세어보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확인 한번 해봅니다. 여기 연두색 칸보다는 노란 원이 더 크죠? 연두색 칸이 몇 칸인지 세어보면 60개가 나와요. 60칸이니까 60제곱센티미터 크고요. 빨간색 선 안에 칸수를 세어보면 88개 이렇게니까 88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까지 각자 풀고요. 68쪽, 69쪽 수혁 익힘책 68, 69도 마저 꼭 푸세요.